요한복음 십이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 세상의 삶에 주님이 오신 목적을 분명히 알려주는 그런 말씀이 기록됐습니다. 유월절이 다가오면서 엿새 전에 예수님은 베다니로 가시, 베다니로 가셨습니다. 거기는 마르다와 마리아, 나사로가 살아가는 곳입니다. 특히 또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아났기 때문에 예수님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었는데, 이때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았습니다. 그래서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했습니다. 이 향유는 비싼 향유고, 향유고 가룟 유다가 그와 같은 광경을 보면서 어떻게 이렇게 비싼 향유를 허비하느냐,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 줘야 하지 않느냐, 이렇게 한 것을 보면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 때 그때 빌립이 오천 명을 먹이려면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다고 했는데, 이렇게 가난한 자들을, 많은 가난한 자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귀한 향유입니다. 그 가, 가정의 가장 귀한 가보가 될 수 있는 건데 그것을 허비한다고 그렇게 비난을 했습니다. 그렇게 말한 가룟 유다의 의도는 사실 가난한 자들 생각함이 아니라고 했고, 저는 도둑이라 돈길을 막고 거기 넣은 것을 훔쳐가는 그런 나쁜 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오히려 예수님은 이 마리아의 이런 행위가 예수님의 장래를 예비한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또한 예, 그래서 이 마리아의 헌신을 칭찬하셨고, 어, 또 나사로 까닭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어, 믿었던 것을 볼 때 이 가정이 주님을 위해서 헌신된 가정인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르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모든 것, 이 세상의 모든 것보다 더 어, 해야 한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튿날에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시는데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갑니다. 많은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이스라엘 왕이라고 환영했습니다. 세상의 왕들은 말을 타고 입성을 하지만 예수님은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시는데 그 나귀 새끼는 평화와 겸손과 온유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들어가 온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 지고 죽으시고 또 부활하실 것을 목적으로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환영을 했고 또 찾아왔는데 명절에 예배하러 온 사람 중에 헬라 사람들까지 왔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한 알의 밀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그러므로 이와 같이 주님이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실 날이 가까웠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유대인들에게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그들에게 많은 표적을 행하고 했지만은 그들이 믿지 않은 그런 것을 보면서 선지자 이사야가 예언한 대로 그들은 눈을 멀고 마음이 완고해져서 그와 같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그런다는 것입니다. 또한 숨은 자들이 있어서 예수님을 믿을 때 출교를 당할까 봐 두려워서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예수님은 그러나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 보는 것이다. 그러면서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영생을 주기 위해서 오셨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이 장의 말씀을 통하여 마리아의 가정의 그런 헌신과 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그런 과정과 또 예수님이 죽음과 부활을 예언하시면서 주님을 믿, 믿도록 말씀하신 이 모든 것들을 보면서 확실한 신앙과 또 주님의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을 우리가 확실히 알고 믿고 따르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고 하나의 밀알, 밀알처럼 주님의 그 은혜 속에서 열매 맺는 그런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의 말씀을 통하여 마리아가 헌신하며 주님을 위해 옥합을 깨뜨렸던 모든 것들을 보면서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무엇보다도 세상의 무엇보다도 더 아름답고 귀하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예루살렘에 들어가 십자가 지고 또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예언하시고 끝까지 예, 세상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주님의 그 모든 것들을 봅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바로 깨닫고 충실한 주님의 제자로서 하나의 밀알처럼 땅에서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그와 같이 살아가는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연주하는 사람과 듣는 이와 음향 조명과 하나님의 모든 거룩한 영들과 함께 이 찬양이 주님 받으시기에 합당한 아름다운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전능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내게 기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소서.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함께 고백합시다. 주님의 지금 이곳에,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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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소서. 아멘. 주님의 성령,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주님의 성령